현역가왕2에서 강문경이 충격적으로 분노하는 모습이 방송됐습니다. 6화 방송에서는 트리오전 경연이 펼쳐졌는데 팀원들이 싸웠습니다. 강문경, 김준수, 최우진은 한 팀을 이루어 설운도의 잃어버린 30년을 연습했습니다. 그러다 의견 충돌이 발생했고 강문경은 최우진에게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강문경은 갑자기 소리치며 따졌고 최우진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최우진은 강문경과 같은 오디션 출신으로 나이가 더 어리고 경력도 짧은 후배입니다. 강문경은 주장을 굽히지 않았고 김준수가 중재에 나서며 시간이 지났습니다. 결국 강문경은 최우진에게 미안하다며 사과했고 죄책감에 빠졌습니다. 팀원들 간의 불화는 경연에서 나타났고 무대는 마스터들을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원곡자인 설운도와 마스터 이지혜는 비판적인 평가를 내리며 혹평했습니다. 무대를 마치고 대기실로 가는 동안에도 강문경과 팀원들은 서로 말이 없었습니다. 어색한 침묵만 흐르며 대기실로 향하는 모습이 그대로 방송에 나왔습니다.